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해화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 궁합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남자분과 여자분이 부부거든요. 이 두 분의 궁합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살고 있는 부부를 왜 보래?
<laughs> 이 궁합이 어떤지
<laughs> 아, 참.
일단 사주부터 말씀드릴게요.
한번 봐볼게요.
네.
아, 9월하고 옵소사 다 해산년은 다 갑진년을 구부 보실 적에 신은 안 당기주 구부 보실 적에. 근데 이 부부가 서로가 안 맞아.
네. 음,
어떻게 안 맞냐면, 자, 이 강씨의 남자는 정확하게 극단 이기주의여야 되고 굉장히 내가 먼저여야 되고 약간의 우리 옛날스러운 사람들 있잖아. 외고집과 외골수를 끼고 있어. 자, 김씨의 여자의 사주는 뭐냐면, 근데 어찌 보면 잘 맞는 거일 수도 있겠지. 왜냐면 참을 인자를 끼고 살고 있거든. 이 임자생의 여자의 사주 성향을 보면 참을 인자 참는 건 잘해. 근데 정반대야. 이 사람은 되게 화려해야 되고 화려한 걸 좋아라 해야 되고 가꾸는 거 좋아해야 되고 또 집에서 가만히 못 있는 성격이야.
음,
근데 이 강씨의 남자는 지금 이 부분이 섣달 스무 하루라고 하면 이 기후생의 이 사람은 명을 이어갔어야 돼. 한 번쯤은. 명을 한번 이어가야 돼. 크게 아팠거나 아파서 나았거나 아니면 크게 뭔가가 있었어야 돼.
네. 음,
이 사람의 사주는. 그리고 왜 안 맞냐면 남자는 일부 종사가 안 되고 여자도 일부 종사가 안 돼. 사주팔자에. 지금까지 살고 있다라는 거는 한 번의 고비가 분명히 있었을 거야. 한 번의 고비를 지나고 팔자땜을 각자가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지. 그렇지 못했다면 이분들은 초년에 깨져도 진즉이 깨졌어야 돼. 사실은.
어.
그렇게 안 맞아. 근데 이 여자가 참아줌으로써 궁합이 안 맞거든. 그러니까 안 맞아. 그러니까 이 여자가 배우자가 없어. 사주상에.
아,
남편이 없는 사주야.
여자분 사주가요?
그러니까 남편이 있어도 남편의 구실을 못해.
어,
내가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고 내가 자식을 있으면 내가 자식을 키워야 돼. 그러니까 자식이 있다 그러면 이 자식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고 만약에 자식도 없다 그러면 돈이 서방이다 생각하고 돈이 자식이다 생각하고 돈만 벌고 살아야 돼. 이 여자의 사주가 그래. 근데 지금 이렇게 만약에 지금 이제 살고 있다고 하면 분명히 고비수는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갔을 거야. 그리고 여자가 참았으니까 지금 여기까지 갔을 거고.
음,
근데 남자의 성격도 속에는 진하게 뭔가를, 그러니까 속마음을 다 이렇게 표현은 못하겠지만 착한 성향은 띄는데 너무 강한 고집이 있어나서 이 여자하고 사는데 마찰이 많고 트러블이 많을 거란 말이지. 근데 이 김씨의 여자가 참아주고 안아주기 때문에 가는 거지.
음,
근데 어찌 보면 지금 그렇게 막 애정이 막 있다. 뭐 오래된 부부니까 오래되다 보니까는 뭐 이제 의리로 산다지만 처음부터 이분들이 사랑을 극대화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의리로 살았던 것 같아.
음.
그리고 지금도 의리고. 그리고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너는 너대로 살아야 되고, 솔직히 말하면 자, 한 공간에 산다고 하면 너는 너대로 살아야 되고 나는 나대로 살아가야 돼. 서로의 일을 터치를 안 하고 살아야 되는 사주야. 그렇게 좋은 궁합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아까도 말했듯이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살아간다면 이혼수는 없이는 가.
어, 이혼수는 없는 거네요.
각자. 딱히 이혼수는 없어. 왜냐면 사주상에 일부 종사가 안 된다니까. 남자도 약해. 한 번 갔다 오고 두 번 갔다 오고 세 번 갔다 와도 내 처가 없어. 고독하고 외로워. 스님 사주여야 돼. 그리고 여자 사주팔자도 아까 그랬잖아. 자식이 있다 그러면 자식만 보고 살아야 되지만 자식도 없다 그러면 아까 그랬잖아. 돈이 서방이다. 나 금전이, 그러니까 돈이 이제 돈이 자식이다 생각하고 내 사업, 내 장사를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사주야.
음.
배우자 자리가 없단 말이야. 남편이 있어도 남편하고 내가 같이 함께 뭔가를 막 이뤄가면서 이렇게 살아갈 수는 없단 말이지.
음.
그래서 참았으니까 이렇게 갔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근데 그래도 뭐 어쨌든 간에 한 고비를 지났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아요. 어쨌든 여자가 참아주고 감싸주고 가니까 괜찮다. 여기까지 할게요.
이 두 분 같은 경우에는 그 전 지금 현재 이제 클론 멤버였던 강원래 씨랑 김송 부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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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하.
강원래 씨 아시죠, 선생님? 네,
맞아, 맞아. 그래, 한 번의 고비가 있었어.
맞아요. 이 두 분이 최근에 그 오은영 박사 나오는 그 프로그램.
음. 그 프로그램을 내가 아는데 보지를 <laughs> 못했어.
네. 그래서 이 두 분의 좀 앞으로의 좀 미래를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좀 어떻게 될까요?
음. 근데 이제 두 사람이 어찌 보면 진짜 각자가 한 공간에서 각자가 살아가는 형태이긴 하지만 어쨌든 자식이라는 이 울타리 안에서 살아간단 말이야.
네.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 강원래 씨가 약간 아까도 말했듯이 가부장적이고 외골수고 이기주의 약간 이런 성향이 있어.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의 뭐 이혼수가 있거나 뭐가 있거나 이렇진 않는데, 근데 잘못 자취하면 한 번의 고비는 있어.
음. 어,
별거 아닌 별거 설이라든지 아니면 이혼 설이라는 게 뭐 올해 지수에 한번 나올 수도 있고 내년 지수에 한번 나올 수도 있고 이렇지만 그래도 그렇게까지는 아니다.
네. 음,
근데 또 우리 이제 잘 살아가셨으면 좋겠어. 솔직히 말하면 얼마나 좋으신 분들이잖아.
음. 진짜 방송에서 봤는데 김송 씨가 진짜 많이 그 참는 모습을 많이 봤던 것 같긴 하거든요.
이 사주가 참는 사주야.
네.
아까도 말했듯이 참았으니까 이제 속에서는 이제 이게 골맞겠지.
음,
근데 이분이 또 푸는 거를 또 잘 풀어내.
네.
그래서 어쨌든 내가 나를 가꾸면서 아니면 뭐 내 재능으로 기술로 뭐 이렇게 또 풀어내는 걸로 또 스트레스를 풀어가시니까 괜찮으실 것 같으세요. 둘이 또 근데 그렇게 잘 맞는 합은 아니야. <laughs> 그래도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